네, 이 주차 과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이제 이 주차 과제로 영어 타자 연습 프로그램 만들기, 그리고 심화 과제로 한글 타자 연습 프로그램 만들기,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할 건데요. 일단 인터페이스 자체는 우리가 구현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았고 이번 스터디에서 가르칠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표준 입출력의 모든 구현이 되는 것으로 하고요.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타자 연습에 들어가면은 이제 짧은 글 연습, 긴 글 연습, 아니면 단어 연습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짧은 글 연습을 구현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지 이 프로그램을 완성을 할 수 있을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quotes라는 리스트를 제가 제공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뭘 넣으면 되냐면 짧은 글을 한 줄씩 불러온 후 여기다 추가를 하면 되는데 그 짧은 글들은 제가 제공을 다 할 거예요. 네, 여기 다 제가 이거 명언들 직접 찾아갖고 제공을 할 거고요. 명언이 육십팔 개가 있네요. 육십팔 개가 있고 일단 패스는 이 부분이 구현이 됐으면은 지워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타임이, 타임하고 랜덤이라는 모듈을 이제 import를 해줬는데요. 타임은 역할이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제 첫 시작을 할 때 삼 초 카운트다운 이후에 시작이 되는데 이렇게 일 초씩 이제 슬립을 해줘야지 이게 우리가 진짜로 일 초가 지날 때마다 한 개씩 프린트가 되겠죠? 그래서 타임 모듈의 첫 번째 역할이 이거고요. 두 번째 역할은 당연히 타자 연습이니까 이제 우리가 사용자한테 문자열을 입력받고 그 전과 후 시간이 있어야지 우리가 이 사용자가 타자를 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렸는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타임 모듈을 import 해준 거고요. 랜덤 모듈은 이제 우리가 영 번째부터 이제 quotes의 length 빼기 일 사이에 정수를 이제 인덱스로 랜덤하게 뽑아올 거예요. 그리고 randint라는 모듈의 method는 이제 닫힌 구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레인지랑 다르게 다르게 이제 일반적이지 않죠. 그래서 레인지랑 다르게 양쪽 다 닫힌 구간이라서 영 번부터 length 빼기 일 이렇게 써준 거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할 거는 형식에 맞게 출력하는 거예요.
형식에 맞게 출력해주면 되고요. 그 형식은 제가 실습을 하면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자에게 입력을 받고 이제 스피드하고 이제 현재의 정확도를 계산을 해줄 건데요. 이제 스피드하고 현재의 정확도, 이거는 제가 공식을 여러분한테 아주 친절하게 줬습니다. 원래 안 주려고 했는데 뭐 저희는 파이썬을 공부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거지, 이제 파이썬으로 이제 뭔가를 한다, 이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런 자잘한 수학까지 제가 요구를 할 필요는 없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세 개의 공식을 줬고요. 토탈, 토탈 정확도는 이제 처음부터 지금까지 평균을 낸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문자열로 감싼 다음에 퍼센트 이런 게 있어요. 퍼센트 스피드 하면은 이제 C 언어랑 비슷하게 이 자리에 이제 스피드가 실수형인데 여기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highest speed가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highest speed라는 변수는 제가 이제 구현을 요구하지 않고 제가 직접 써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전체 정확도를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출력 형식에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카운트를 일씩 늘려줘야 되는데 그 카운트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좀 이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심화 과제로는 한글 타자 연습이 있는데 이제 힌트를 제가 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똑같이 명언을 제가 명언이라기보다는 이제 속담, 인용구를 제가 이제 검색을 통해서 네, 가져왔고요. 칠백십삼 개가 있네요. 그래서 이제 현재 글자가 한글인 경우와 한글이 아닌 경우를 나누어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일단 한글이 아닌, 아닌 경우는 지금이랑 똑같이 하면 되겠죠. 그리고 한글의 경우에는 이제 자음하고 모음을 QWERTY 키보드로 바꿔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updater 이런 단어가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뭐를 이용해서 바꿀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요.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원래는 안 주려고 했지만 아주 큰 힌트를 드리자면 그냥 초성만 있는 경우, 종성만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초성, 중성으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 그리고 초성, 중성, 종성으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 그리고 초성, 중성, 이제 뭐 초성, 중성, 겹받침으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뭐 초성 그리고 뭐 이상하게 생긴 이중모음하고 겹받침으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 이런 것들 다 나눠서 생각을 하면은 좀 더 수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실습을 통해서 보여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번째로 이제 우리 화면에 보일 거는 이 부분일 텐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면은 네, 정상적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한 줄을 쳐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일 분당 우리가 몇 타자를 몇 개를 쳤는지 소수점 아래 두 자리까지 보이게 했고요. 이제 highest speed는 이제 첫 번째이기 때문에 이제 스피드와 똑같은 걸 볼 수 있고요. 첫 번째이기 때문에 현재 정확도와 전체 정확도가 똑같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운트 맨 처음에 일로 시작하는데 이제 카운트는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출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한번 틀려 보겠습니다. 여기를 소문자로 치고 하면은 이제 제가 설명하는 동안 기다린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어 이제 팔십팔 타밖에 나오지 않은 걸 볼 수 있고요. 전체 정확도 그리고 현재 정확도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제 첫 번째 시도에서 제가 백 퍼센트의 정확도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현재 정확도보다 현재 정확도보다 전체 정확도가 좀 더 높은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계산을 해보면은 네, 반올림 하면은 구구이구로 이제 평균이 들어간 모습을 볼 수 있죠. 근데 만약에 이게 우리가 엔터를 쳐야지 입력이 완료가 되는데 그냥 이제 엔터를 치지 않고 입력을 치면은 우리가 어떻게 처리를 해주냐? 이제 저희는 이제 글자 수를 세갖고, 물론 직접 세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글자 수를 세갖고 이제 남은 부분을 모두 공백으로 처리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라이프 이렇게 하고 여기서 엔터를 치면은 나머지는 이제 여기까지 저희가 공백을 친 거라고 간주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정확도가, 정확도가 이십 퍼센트겠죠? 왜냐면은 이렇게 네 개를 맞았고 여기 맞았고 여기 맞았고 여기 맞았고 이런 식으로 간 다음에 나머지는 다 틀렸다 해서 이십 퍼센트의 정확도를 받아낸 거라 볼 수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공백을 아주 이제 엔터를 그냥 막 친다는 거는 공백을 아주 빠르게 친다 라고 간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엔터를 치면은 타자가 엄청나게 빠르다 라고 이제 표시를 해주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뭐 고치고 싶으면 고쳐주시면 되는데 이제 과제의 난이도를 더 낮추기 위해서 제가 이 부분은 구현하는 거를 뺐습니다. 일단은 프로그램을 종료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한글 타자 연습은 어떻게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글 버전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네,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이제 논물로 쳤죠? 그래서 정확도가 살짝 떨어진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엔터를 계속 쳐주면은 네, 이제 나머지를 우리가 공백으로 간주를 하기 때문에 타자가 이제 타수가 비정상적으로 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음, 짧은 거 나올 때까지 한번 볼까요? 네, 가끔 이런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무시해 주시면 됩니다. 네, 눈 가리고 아웅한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글자의 문장인데요. 그러면은 열한 글자 중에서 열 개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한 개 중에서 열 개를 맞췄기 때문에 이제 구십 점 구일 퍼센트의 정확도가 나온 걸 볼 수 있죠. 실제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십 점 구일이 실제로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한글 타자 연습에서 정확도는 이제 우리가 타자 단위가 아닌 글자 단위로 볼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될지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과제 설명이고요. 이제 사 일 동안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열심히 한번 과제를 짜보도록 합시다.